고장 코드 뜨고 수평이 안됩니다. 고장 코드가 에이 십이. 로타리 상승 하강 잘 되고요. 수평, 하강, 상승, 수동 잘 되고, 수동 스위치, 맨 오른쪽, 오른쪽에 있는 게 수동 스위치. 수동으로, 수동은 수평 실린더 작동 잘 되고요. 자동, 자동을, 자동, 자동 놨을 때 무지하게 힘, 엔, 아, 지금 엔진이 힘을 받고 있는데 자동 볼륨 조정해도 안 되고, 이게 자동만 누르면 이게 올라와 버려요. 자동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. 자동을 놓으면은 올라와 있고, 자, 또 수동으로 놓고 하강을 스위치를 작동을 시켜서 로타리를 수평으로 놓고 다시, 자, 다시 자동 버튼을 한번 눌러서 또 자동으로 한번 놔볼게요. 또 올라와 버려요.
수평 볼륨은 중간으로 가 있는데도 자동 버튼만 눌러주면 이제 로타리가 상승을 해버려요. 자, 의심 가는 게 일단 A 코드 에이 십이면은 이게 견인 센서, 견인 센서 단선이라고 뜨는 건데 이게 에이 십이가 견인 센서 단선이에요. 일단 견인 A 센서 에이 십이 번부터 해결을 하고 일단 그리고 나서 수평 보겠습니다. 자, 견인 센서는 이겁니다. 여기 견인 센서고 요 앞에 레바 견인 센서가 이거예요. 아, 잠깐만, 지금 뭐 뭐야 이거 부러졌네 이씨. 뭐야 이거. 아, 이거 부러져, 뭐야, 부러진 거예요, 빠진 거요? 뭐 부러졌나 본데. 이게 이렇게 있는 건데 센서가 부러져 버렸어요. 자, 그러면은 왼쪽에 이거 위치 센서하고 여기 요거 경심 센서, 경심 센서를 한번 띄다가 옮겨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경심 센서는 빼도 고장 코드가 안 뜨는 것 같더라고. 이거 좀 빼보세요. 이거요. 요, 요 잭. 잭. 그 센서 뺄 거예요. 센서. 센서 뺄 거라고 그거. 그 안쪽에 있는 센서 그거. 그거, 그거, 그거 뛸 거예요.
뺄 거라고?
그 센서. 요거, 예. 시작으로 해보면 되잖아요.
뚫어졌나 보다 이거. 똑같이 바꿔.
니가 빼, 이 새끼야. 씨발.
아, 기술 알려줄 테니까 얼른 하세요. 아, 기술, 기술장 하는 거 봤어요?
아, 나,
데모도 가야지.
아, 나 기술 안 배워도 되니까 니가 해요. 나 저딴 거 해야 돼.
아, 이거 알려줄 테니까요. 딱 들어가네. 뭐 기계 안에 사이로 쏙 돌아가네. <laughs>
아, 씨, 나를 시켜먹으려고.
딱 맞네. 정비, 정비, 정비하는 데는 사장님 체격이 딱 좋아요. <clears throat> 자, 저 꽂으니까 이제 사라졌어요. 에이 십이 사라졌어요. 고장코드. 자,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자동. 똑같네. 자, 고장코드는 사라졌는데 똑같아요. 자동 누르면 올라가는 거는. 그러면 이제 이 관련된 게 실린더 위치 센서하고 수평 센서, 그 두 가지가, 두 가지가 이 고장에 관련돼 있는 것 같은데, 일단 실린더부터, 잘 고장나는 실린더부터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다시 중, 자, 이 센서.
자, 여기 포텐셜 똑같은 거 하나 달렸어요, 여기. 자, 이제 오, 여기 오 볼트 전원, 오 볼트 전원 잘 들어오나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여기 파란 줄, 빨간 선에 빨, 파란 줄. 자, 오 볼트 전원 잘 들어오고, 그 옆에 접지. 자, 접지 잘 들어오고요. 그 위에 회색 신호선, 그 위에 회색, 회색 신호선. 아, 되는 것 같고, 일단 꽂아가지고 다시 회색, 일단 여기는 이상 없어요. 제가 봤을 때 이상 없는 것 같고, 공기에서 오는 배선은 이상 없는 것 같고, 요 센서 연결해서 요 회색 선에서 신호가 잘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잭을 꽂았고요. 회색 선에다가 이렇게 찝었어요. 이때 전압이 삼 점 일오 볼트. 자, 수동 스위치로 수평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. 작동시켜 보세요. 올려보세요. 일단 올려보세요. 올린 거예요? 다 올린 거죠? 어. 잠깐만요. 삼 점 이. 일단 내려봐요. 뭐야? 삼 점 팔. 이거 뭐야? 변화가 없어. 아, 이것도 맛이 갔나 본데, 이거. 아, 이 센서 맛이 갔나 본데, 이거? 센서 맛이 갔나 봐. 아. 반대로 내려가네. 아니, 아까 올라오더니 이제 내려가냐.
최상승으로 올렸을 때 영 점 사구. 자, 근데 바닥까지 끝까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끝까지 내렸을 때 삼 점 오팔, 삼 점 오 볼트. 중간에다 맞추면 일 점 오 볼트. 자, 수평으로 놨을 때 한 이 점 오, 이 점 오 볼트가 나와야 되는데, 자, 여기 수평 센서 저 흰 선에다가 꽂았어요. 흰 선. 자, 평지이기 때문에 이 점 오 볼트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일 점 팔 볼트가 나와요. 자, 이걸 왼쪽으로 이렇게 오른쪽을 들어줘야 돼요. 수평 센서가 맛이 갔나 본데 이거. 자, 요거 다른 기기에서 띠가 좀 건데, 자, 글씨 보면은 수평시에 이 점 오 볼트라고 써 있어요. 근데 수평시에 얘는 일 점 몇 볼트가 나와요. 그래서 다른 걸로 한번 꽂아보려고. 자, 얘는 수평시에 딱 갖다 대니까, 자, 수동으로 수평 잡아놓고 수평 제어 자동. 에이, 또 내려가네. 예, 자꾸 이게 내려가요. 중간으로 놨는데도. 자, 그러면 수동으로 놓고, 자, 수평 잡아놓고, 이 상태에서 한번 그냥 수평 로터리 수평 잡아놓은 상태에서 자, 작업 설정 누르고 수평 제어 동시에 이 누르면서 키를 on 해보겠습니다. 키를 on. 제가 좀 카메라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이 상태에서 키 on 해보겠습니다. 자, 삐, 키 on 하니까 삐삐삐 소리가 나는데 이 상태에서 자동 상승, 상승 버튼을 한번 누르겠습니다. 자, 눌렀어요. 이 상태에서 키 off, 자동으로 놔보겠습니다. 좌우 돌려볼게요. 우측, 중간, 좌측. 자, 잘 먹네요.